네, 안녕하세요. 지리도사 장용극입니다. 네, 이번 영상은 범띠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어, 범띠 상반기 운세 올려드리겠습니다. 네, 항상 얘기하듯이 어, 지금 이 점사는 많은 분들을 토대로 하는 것이고 어느 한 사람 한 사람 하는 게 아닙니다. 그러니까 틀릴 수도 있는 거고, 음, 맞는 사람들이 더 많다는 얘기겠죠. 틀린 사람보다. 그리고 좋고 나쁨에 있어서 어, 나쁘다고 했어도 아주 좋은 사람들도 있고, 그러니까 나쁜 거는 피해가고 좋은 거는 받아들이자 하는 취지에서 영상 올려드립니다. 네, 첫 번째, 오십 년 경인생 칠십오 세 상반기 운세. 네, 아, 칠십오 세 분들 어, 조금 그렇게 썩 좋지는 않습니다. 어, 그러므로 어, 건강도 그렇고 사업도 그렇고 직장도 그렇고 어, 연애운도 그렇고 어, 조금씩 조금씩 뒤처지고 있으니까 어, 더 열심히 분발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네, 사업은 어, 이게 썩 좋지 않아요. 썩 좋지 않기 때문에 음, 뭐 물려줄 게 있으면은 얼른 물려주시고, 더 나빠지기 전에 얼른 물려주시고, 또 정리해야 될 게 있으면은 어, 더 나빠지기 전에 정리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지금 뭔가 좀 느낌이 이상하다면 얼른 처분을 하세요. 어, 그게 어, 나중을 위해서 아주 어, 좋겠습니다. 음, 어쨌든 나이, 나이 때문에도 그렇고 이게 사업을 이어나가기가 운이 일단 안 되다 보니까, 운이 안 좋다 보니까 어, 사업운이 어, 아주 안 좋으니까 어, 이렇게 정리할 거 있으면 빨리빨리 정리하시기 바랍니다. 직장은 <clears throat> 어, 이분들은 이제 거의 계약직이죠. 계약직. 그렇기 때문에 어, 좀 안 좋아요. 음, 그리고 재입사 또는 다른 이동, 이동수 별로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만약에 현재 있다면은 그냥 할 수 있는 데까지 하는 게 좋겠어요. 이분들은 어, 이천이십오 년에 또 운이 조금 돌아와요. 음, 그때 아마 삼재가 될 거예요. 이천이십오 년에는.
어, 아니구나. 삼재가 아니구나. 어, 어, 어쨌든 이천이십오 년에 운이 좀 돌아오니까 그동안 어, 조금 음, 신경을 쓰시기 바랍니다. 건강운, 어, 건강운, 음, 제일 뭐 사업이나 직장보다도 건강운이 좀 더 안 좋은 걸로 보여요. 그렇기 때문에 건강에 대해서는 아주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물론 지병, 지병 있으신 분들은 뭐 말할 것도 없이 더 신경을 쓰셔야 되겠고, 그리고 뭐 낙상수, 어, 낙마수, 낙상수, 낙마수, 낙상수는 이제 뭔가에 뭔가가 떨어져서 또는 내가 떨어져서 이런 거고, 낙마, 뭐 낙마수나 낙상수나 어쨌든 간에 이렇게 어, 그런 아주 안 좋은 음, 그런 운이 있으니까 각별히 조심하세요. 이렇게 길 가다가 그 인도하고 보도하고 턱이 아주 미세하게 있는데 있잖아요, 대부분. 어, 그런데 잘못 디뎌 가지고 어, 그 넘어지는 경우가 이렇게 보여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그, 그런 거 인도 걸어갈 때, 어, 걸어갈 때, 어, 길 잘 살펴서 다니시기 바랍니다. 연애운. 네, 연애운은 내가 아무리 잘해도 상대방이, 상대방이 마음이 바뀌면은, 음, 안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. 내가 참는 것도 한계가 있는 거고, 그렇기 때문에, 음, 그냥, 음, 뭐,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될까? 뭐 버리라고 하기에는 그렇고, 그렇다고 갖고 있으라고 하기에도 그렇고, 네, 그건 이제 여러분들이 그 현실에 닥치면은 소신껏 이렇게 해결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어, 어쨌든 내가 말 한마디라도 좀 따뜻하게 하면은 어, 좋은 결과가 있겠죠. 네, 그렇게 믿습니다. 네, 오십 년 경인생 칠십오 세 상반기 그 정리를 하자면은 어, 전체적으로 음, 보통 이하, 아주 안 좋은 건 아니지만 보통 이하이기 때문에 어, 그냥 음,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참, 또 덧붙이자면 사업, 아까 얘기했다시피 정리하실 수 있을 때 정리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뭐 내년에 좋다면 계속 하라고 하겠는데 어, 그렇지도 않은 것 같아요. 다음 육십이 년 임인생 육십삼 세 상반기 운세.
네, 오히려 이 육십이 년생들은 사업, 직장, 연애운은 괜찮은데 건강운이 안 좋아요. 예, 일단 사업은, 음, 사업 괜찮습니다. 근데 막 거래처를 늘, 늘리고 막 이런 거보다는 그냥 현재 거래처에 어, 이렇게 충실히 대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어, 뭐, 어, 기회가 돼서 어, 이렇게 거래처가 늘어진다면은 상관없는데 내가 아주 애를 써서 다니면서 억지로 늘리려고는 하지 않는 게 좋겠다. 어, 이런 생각이고요. 자, 직장운, 음, 직장운 좋아요. 음, 어, 계약직이든 정규직이든 어쨌든 간에 어, 직장운은 나쁘지 않습니다. 어, 근데 이직운은 그렇게 썩 음, 좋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 어, 다른 회사, 다른 직장으로 가기보다는 현재 있는 직장에서 이렇게 어, 잘 풀어나가시는 게 좋겠습니다. 네, 건강운. 아, 건강운. 이분들은 어, 지병, 지병 조심해야 돼. <clears throat> 지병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지병 때문에 많이 힘들고 어, 병원에 입원하시는 분들도 있을 테고 어, 그렇습니다. 이 낭, 낙마수 어, 뭐 그런 거보다도 어, 횡, 저희 횡액수 이런 거보다도 어, 질병 때문에 이렇게 고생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 걸로 보이니까 어, 그 현재 있는 또는 있었던 그러한 지병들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. <clears throat> 네, 다음 연애운. 음. 그 그런 말 있죠. 어, 감나무 밑에서 감 떨어지길 바라고 있다고. 네, 이분들은 연애운이 그래도 좋은 편이에요. 그래서 가만히만 있어도 어, 이성이 저절로 찾아오는. 아, 물론 부부지, 부부지간에는 어, 찾아오는 게 아니라 어, 계속 좋아, 좋은 거죠. 더 좋아지고 더 사랑스러워지고 이런 거고, 이제 제가 말하는 거는 솔로인 분들, 어, 육십삼 세 솔로인 분들, 그래도 나이는 뭐 숫자에 불과하다고 이성을 찾으시는 분들 많죠. 음, 근데 운이 아주 좋습니다. 어, 열심히 찾아보시면 좋은 일이 있을 겁니다. <clears throat> 네, 육십이 년 임인생 육십삼 세 상반기 운세 대체적으로 아주 좋습니다. 대체적으로 좋아요. 아주가 아니라. 자, 다음 칠십사 년 갑인생 오십일 세 상반기 운세. 아, 이분들은 운이 한번 꺾였나요? 어, 이렇게 갑자기 안 좋아지는 게 많이 보여요. 예, 사업은 여태까지 잘 했다면은, 어, 다시 한번 그 방법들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라겠고요. 어, 그리고 거래처, 어, 이렇게 다시 한번 이렇게, 어, 살펴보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사업운이 갑자기 안 좋아지는 거는, 어, 내가 자만을 하고 있다든가 너무 방심을 하고 있다든가 이래서 <clears throat> 이래서, 어, 잘못되는 경우도 있어요. 어, 그렇기 때문에, 어, 그런 쪽으로 다시 한번 살펴보시고, 어, 재정비를 하시면은, 어, 그냥 잘 이어나갈 수가 있습니다. 예, 그러니까, 어, <clears throat> 지금 잘 된다 하더라도, 어, 어, 지금 현재는 이천이십삼 년이잖아요. 이제 내년 운세를 보는 건데, 현재 잘 된다 하더라도 내년은, 어, 상반기를 저기 뭐 초를 지나서 중순부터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내려가는 듯한 모습이 보이니까, 어, 첫, 저기 <clears throat> 내려가기 전에 다시 한번 다듬어 보시기 바랍니다. 네, 그러면 많이, 음, 유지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직장운, 아, 이렇게 뭐 지금 이렇게 봤을 때 직장운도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아요. 막 때려치고 싶은 마음이 막 굴뚝같이 나오고 그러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 보입니다. 하지만은, 어, 다른 데 가도 똑같아요. 다른 데 가도 똑같으니까 웬만하시면 그냥 참고, 어, 견디시는 게 좋아요. 어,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그 보람을 느낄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직장이 없으신 분들은, 어, 당분간 직장 구하기 힘드니까 아르바이트라도, 어, 일단은 좀 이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건강운, 어, 건강운은 또 오히려 이렇게 좋아 보이거든요. 뭐 큰 지병도 안 보이고 낙상수 그런 것도 많이 안 보이고, 물론 뭐 낙상수 없고 사고수 없다고 해가지고 조심 안 하고 그러면은 사고 나게 돼 있으니까, 어, 조심은 언제나 누구나, 어, 이렇게 항상 조심은 하셔야 됩니다. 어, 이렇게 운으로 봤을 때는 낙상수, 질병으로 인한 고생 그런 거 많이 안 보입니다.
예, 연애운, 연애운은 일단 연애운은 대인운으로도 많이 이렇게 음, 가깝죠. 어, 대운, 대인운이 좀 안 좋은 상태라 연애운도 어, 그렇게 좋다고는 할 수 없, 할, 좋다고 할 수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부부지간에는 물론 서로를 믿고 한 발씩 양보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. 그리고 솔로이신 분들, 연인 이렇게 어, 지금 이렇게 연인이 있는 분들 어, 조금 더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아요. 이별수도 보이고 구설수도 보이고 양다리 걸치시는 분, 특히 양다리 걸치시는 분 특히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네, 칠십사 년 갑인생 오십일 세 상반기 운세 보내드렸고요. 음, 자, 그 다음에 어, 팔십육 년 병인생 삼십구 세 상반기 운세. 아, 일단 힘은 넘쳐나는데, 음, 의욕은 넘쳐나는데 <clears throat> 이렇게 잘 따라주지가 않죠. 예, 어, 사업은 어, 이렇게 모든 게 내 맘 같지가 않아요. 나는 그냥 아주 쭉쭉 펴나갈 수 있는데 이 현실은 그렇지가 못하네요. 예, 여러분들 조금만 더, 어, 조금만 더 열심히 노력하시면은 어, 하반기 전부터 좋아질 것 같습니다. 근데 자책하고 아, 왜 이러지 왜 이러지 이러고 그냥 가만히 방치하고 있으면 더욱 안 좋아지기만 합니다. 그러니까 안 된다고 이 방심하지 말고, 안 된다고 자책하지 말고, 어, 놔버리지 말고 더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. 직장운. 직장운 현재 직장운이 썩 좋지 않아요. 근데 이동수가 아주 좋아요. 지금 음, 직장에서 너무 안 좋다, 싫다, 막 가기 싫다 이런 직장이라면은 어, 이동수가 있기 때문에 다른 직장을 한번 알아보시기 바래요. 어, 다른 직장에서 오히려 더 잘 될 수 있고 더 알아줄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어, 지금 다니는 곳이 힘들다 하시는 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건강운. 건강운도 뭐 그리 나쁘지는 않아요. 건강은 보통입니다. 내가 조심하면은 어, 큰 문제 없이 지나갈 수 있어요. 자, 그리고 연애운.
어, 연애운 조금 부족합니다. 어, 어, 현재 연인이 있으신 분들, 인연이 있으신 분들은 조금 더 열심히, 어, 조금 더 신경을 쓰시는 게 낫겠고요. 그리고 부부지간에는 어, 좀 더 자상하게, 좀 더 음, 배려해주는 그런 생활을 하시면은 괜찮겠습니다. 연애운 그렇게 썩 좋지 않기 때문에 어, 어, 안 좋은 일이 생길 수도 있어요. 자, 팔십육 년 병인생 삼십구 세 상반기 운세 보내드렸고요. 아, 이번엔 구십팔 년 무인생 이십칠 세 상반기 운세. 네, 이 범띠 분들 중에서 어, 제일 좋은 아, 그러한 운이에요. 어, 그러기 때문에 뭐 어디 가서 추첨을 해도 잘 맞고, 응? 이런 횡재수가 있기 때문에 음, 뭐, 뭐 추첨하는 거, 뭐 어디 가서 뭐, 음, 번호로다가 어, 추첨을 한다. 그런, 그런 거 이렇게 참 잘 맞아요. 그리고 어, 사업은 <clears throat> 예, 무인생 분들 사업을 시작하려면 어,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에 일월 달이 지나서 이월 달부터 어, 시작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. 아, 제가 말하는 건 음력이에요. 음력. 이월 달부터 이렇게 계획을 잡고 어, 이렇게 사업을 어, 일월, 그러니까 이월부터 하라는 건 무조건 이월부터 하라는 게 아니라 일월, 음력 일월은 참으시고 음력 이월이 되면서 그때부터 어, 하실, 사업 하실 분들은 시작을 하시면 돼요. 삼월이 됐던 사월이 됐던. 예, 사업은 또 기존에 하고 있, 있는 분들도 사업은 괜찮습니다. 어, 승승장구를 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어쨌든 간에 어, 이천이십사 년에 시작하는 어, 무인생 이십칠 세 분들의 사업은 아주 좋습니다. 먼저 하시던 분들보다 더 좋아요. 자, 직장은 반면에 직장운은 그렇게 썩 좋지가 않네요. 어, 이동수가 있어요. 이동수가 그 지금 현재 다니고 있는 직장이 나한테 안 맞아서 또는 마음에 안 들어서 직원들 간에 어, 이렇게 마음이 안 맞아서 이렇게 다니기가 힘들 수 있어요. 어, 이분들도 어, 좋은 자리 잘 살펴봐서, 그, 근데 이제 그냥 무조건 그만두고 살펴봐야지 하면은 안 됩니다. 살펴보고 있으면은 그때 결정을 하시기 바랍니다. 이동수가 좋아요. 자, 건강운.
아, 건강운이 좋고 나쁨이 아주 뚜렷한데, 음, 너무 좋다고 자, 방심하지 마시고, 너무 안 좋다고 이렇게 기죽지 마시고, 음, 안 좋던 사람이 아주 좋아질 수 있고 또 좋던 사람이 나빠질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건강은 항상 챙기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먹는 거 조심하고, 전염병 같은 거 조심하고, 환절기 조심하고, 아무튼 이 건강에 대해선 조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연애운, 어, 연애운은 음, 보통 이상이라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. 연애운은 보통 이상, 음, 아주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보통 이상. 현재 연인이 있다면은 어, 이렇게 잘 좋게 잘 이어나갈 수 있는 그런, 음, 그런 거고요. 그리고 어, 이 이십칠 세 분들도 결혼하신 분들 있죠. 예, 있을 거예요. 많을 거예요. 어, 그분들도 나쁘지 않습니다. 좋고. 그리고 또 특히 솔로인 분들, 솔로인 분들도 많죠. 갑진년에 인연이 따르니 아, 좋은 인연 만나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구십팔 년 무인생 이십칠 세 상반기 운세 보내드렸고요. 정리를 하자면은 이십칠 세 분들 제일 좋은 게 사업운이에요. 사업운이기 때문에 사업하실 분들은 어, 이천이십사 년에 시작을 하시고, 그리고 이제 그 뒤로는 한동안 사업운이 또 안 들어오기 때문에 이 시작을 음, 이천사 년, 이십사 년 이후에 하신다면은 좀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어, 지금 당장 힘들어도 어, 어느 정도 너무 힘들면은 안 되고, 어느 정도 좀 벅차다 할 정도면은 어, 시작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지리도사 장용극이었고요. 어, 항상 얘기하듯이 어, 절대 맹신은 금물입니다. 제가 하는 말 참고로 하시고, 어, 좋은 일은 받아들이고 나쁜 일은 어, 살펴서 이렇게 지나가자, 이런 취지로 이렇게 어, 올려드리는 것이니 그저 참고하시고 어, 이렇게 들어 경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범띠 상반기 운세 보내, 보내드렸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